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이편한 부동산입니다. 네, 평안하신지요? 네, 오늘 DMC SK뷰 아이파크 포레, 네, 이 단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이게 단지 모습이고요. 오늘은 이 104동과 105동에 있는 거를 한번 보고자 합니다. 자, DMC SK뷰 아이파크 포레. 아, 이름 부르기도 어려운 기나긴 이름. 2023년 7월 말 입주 예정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자, 공급 면적 58제곱미터 이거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공급 면적은 58이고요. 전용 면적은 39. 예, 이게 현재 단지의 104동과 105동의 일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공급 면적 58, 전용 39짜리 내부를 한번 보고자 합니다. 이거는 어디에 있느냐? 자, 이거는 SK뷰 건설사 홈페이지에 있고요. 사이버 모델하우스라고 하는 요 공간에 있는데 한번 볼까요? 이렇게 있는 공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39짜리를 한번 보고자 합니다. 우측 하단에 자, 평면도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이게 보시면은 이거 말고 좀 더 큰 걸로 볼게요. 자, 조금 더 크게. 네. 자, 여기 보시면 현관이 있고 방 하나 있고 주방, 욕실, 거실이 별도로 하나 큰 거실이 있고요. 발코니, 실외기실 이렇게 딱 예, 분리형 원룸으로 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젊은 사람들 살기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현재 지금 네이버에 나와 있는 전세 시세는 3억 전후로 해서 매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부동산 거래가 필요하시면은 이편한 부동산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전화로 주셔도 되고요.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하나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장 이렇게, 자, 링크를 타고서 그런 내용들 적어주시면은 제가 확인 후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원룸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네. 자, 보시면은 지금 현재 거실 쪽입니다. 이게 거실입니다. 발코니가 이렇게 있고, 발코니에는 이렇게 전동으로 빨래 건조대 설치했고 에어컨 설치하고, 요 문 하나 보이시죠? 여기는 이제 실외기실이고요.
자, 비확장형이고 세탁기는 또 여기로 들어가는가 보네요. 여기가 세탁실이 되는 것 같아요. 자, 한번 돌려봅니다. 자, 거실도 자, 좋습니다. 거실 안에 이렇게 화장대 공간을 만들었고요. 자, 이런 판넬로 해서 이런 걸로 해서 이런 여러 가지를 조절할 수 있고, 이쪽에 현관. 자, 여기가 이거는 뭘까요? 자, 이거는 이분들이 모델하우스 측에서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실제로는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천장에 등은 이렇게 자, 분리가 되어 있는 2단으로 되어 있는 등이네요. 자, 에어컨이 여기 설치되어 있고, 거실. 자, 여기는 자, 문틀이 있는데 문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나중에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싱크대가 일자로 이렇게 쭉 있고요. 네, 공간이 일자밖에 나오지 않는 공간이다 보니까 그렇고, 자, 원룸 치고는 상당히 큰 원룸입니다. 뭐 오피스텔 같은 느낌인데 오피스텔보다는 조용하고 쾌적한 이런 단지. 자, 이렇게 거실을 받고 주방 쪽을 좀 더 가까이 가서 보면은 자, 이렇게 가스가 들어오고요. 도시가스입니다. 싱크대. 자, 여기도 어떤 조작할 수 있는 버튼 키가 있고요. 싱크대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자, 신발장도 현관을 한번 가볼까요? 현관에 가보면은 자, 현관, 네, 현관입니다. 네. 자, 이렇게 신발장 있고 안쪽으로 쑥 신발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자, 신발장도 상당히 넓습니다. 원룸치고는. 자, 이 정도면 20평대의 아파트 수준입니다. 네, 싱크대도 가까이서 보고, 자, 네, 좋습니다. 침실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침실에는 천장에 에어컨 하나 설치되어 있고, 그러니까 에어컨이 지금 방에 하나 있고 거실에 하나 있고 두 개네요. 자, 붙박이 장 하나 설치되어 있고, 좀 작게 붙박이 장 하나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침대 놓을 수 있는 공간 있고, 침대는 없는 겁니다. 자, 여기에가 이렇게 각이 지는 데가 있는데, 요거는 자, 여기는 자, 뭔지 모르겠고요. 어떤 각인지. 그 다음에 욕실 한번 가볼까요? 욕실을 가보면은 자, 욕실 변기, 세면기, 자, 이런 선반들, 수납장, 천장, 네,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 네, 깔끔하니 좋습니다.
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주방, 식당, 침실, 욕실, 현관 한 번씩 살펴봤죠. 네. 자, 요거는 단지로 보면은 지도로 한번 보려고 그랬었죠. 자, 봅시다. 여기는 주변에가 이 경의중앙선 수색역에서 가까이 있고요. 수색동의 수색초등학교 옆에 있는 요 단지입니다. 요 단지. 자, 거리가 직선거리로 수색역에서 직선거리로 한번 보면은 여기까지가 600m 정도 되는 거리에 있고요. 걸어서 한 10분 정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거리비로 해서 한번 현재 공사 모습을 한번 볼까요? 자, 주민센터. 자, 여기가 대로변에 주민센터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짠짠. 자, 요 건물이 이제 주민센터 건물이고요. 요 건물 뒤편에가 이제 DMC SK뷰 아이파크 포레 아파트가 있습니다. 들어가 봅니다. 주변에 부동산들이 많이 있고요. 자, 저희는 이편한 부동산입니다. 자, 이 공사 현장이 요 정면에 보이는 거는 DMC 파인시티 자이 현장이고요. 이건 옛날 모습입니다. 현재 이거보다는 진척이 많이 됐고, 저쪽에 보이기 시작하는 곳에서부터가 이제 DMC SK뷰 아이파크 포레. 아, 부르는 것도 이름이 자, 너무 깁니다. 자, 한번 계속 따라가 봅니다. 좌측편은 DMC 롯데 아파트고요. 자, 쭉 들어가 봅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자, 아파트입니다. 자, 이거는 좀 전에 모델인 것 같습니다. 언제적인지 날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확인이 안 되고, 자, 여기 보시는 요곳이 이제 초등학교고요. 이 도로 좌측편에 있는 게 이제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DMC SK뷰 아이파크 포레. 네, <laughs> 이 아파트입니다. 계속 따라서 들어가 봅니다. 자, 이제 7월 말부터 입주를 예정이다 보니까 대부분 이제 마무리 단계에 있는 상황이고요. 이거는 지금 좀 전 사진입니다. 몇 월 사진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자, 좌측은 DMC 롯데 아파트, 수색 롯데 아파트. 우측은 이제 다시 한번 DMC SK뷰 아이파크 포레. 아, 이름이 길죠?
자, 계속 들어가 봅니다. 자, 여기 보면 써 있네요. 자, 이렇게 dmc sk뷰 아이파크 포레 신축 현장 게이트 2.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좀 더 들어가 봅니다. 쭉 안쪽에 가야지 이제 이 공급 58 전용 3구의 원룸형이 있습니다. 이 1열의 끝단에 있는 게 이제 104동이고, 이제 그 전에 있는 게 105동. 자, 좀 더 들어가 봅니다. 여기서 <clears throat> 이제 여기가 롯데 정문입니다. 차량 출입할 수 있는 정문이고, 자, 이제 여기가 이제 4동, 5동. 자, 여기가 이제 4동, 여기가 5동 안쪽으로 해서 여기가 이제 공급 58 전용 3구의 원룸이 있는 동입니다. 이제 안쪽이죠. 제일 가장 안쪽. 길가에서 자, 위성으로 보면은 자, 104동, 105동 여기 길가에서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조용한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뒤에 이렇게 산이 있고요. 공원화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네. 산책로가 잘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타고서 이런 식으로 길을 따라서 걸을 수가 있는 거죠. 쭉 걷다 보면은 자, 어디까지 가냐? 봉산 209m 짜리네요. 자, 서오능까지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dmc sk뷰 아이파크 포레 전용 39 원룸 내부를 사이버 모델하우스에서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동산 거래가 필요하시면 이편한 부동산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